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군의 정체. 계시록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은 계시록의 심장부와 같은 곳입니다. 선과 악의 대쟁투가 벌어지는 우주전쟁의 양상과 적군 그리고 아군의 진영의 정체 그리고 그들의 전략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계시이기 때문이지요. 십이 장에서 하늘에서 촉발된 사단의 반역과 그 전쟁이 어떻게 땅으로 번져왔는지, 그리고 선과 악의 일, 이, 삼 차 대전뿐 아니라 최후에 벌어질 사 차 대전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우리는 용, 곧 원수의 진영을 대표해서 움직이는 정치 및 종교 집단의 정체를 보았습니다. 그들이 최후로 사용하게 될 그들의 무기를 확인할 수 있었지요. 그리고 마침내 십사 장에서는 아군의 진영의 정체와 그들의 기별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십오 장에서부터는 일곱 대접으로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벌어지게 될 일곱 재앙들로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대에 펼쳐지는 이 중심부를 더욱더 잘 이해할 필요가 있지요. 이 선악의 대쟁투는 미리 언급한 것처럼 대리전입니다. 용과 그의 사자들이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로 더불어 싸우다 하늘에서 패배하고 땅으로 내어 쫓기어 이 땅에서 다시 전쟁을 벌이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진영에 서게 될 아군은 어린 양의 신부요, 성도요, 여자와 여자의 남은 무리들인 하나님의 교회이지요. 그들은 특별히 마지막 시대의 십사만 사천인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이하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언제나 계시는 좀 더 명확하고 잘 이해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측면에서 척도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국면이 종종 있지요. 내가 보니 혹은 내가 들으니 내가 또 보니 이런 식으로 여러 각도에서 한 사물을 보여줌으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십사 장은 십사만 사천인의 신원과 그들의 기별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육 절부터 언급되는 첫째, 둘째, 셋째 천사의 기별로 등장하게 되지요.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마지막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은 분명한 시대의 기별을 가진 무리들입니다. 나 한 사람 구원받는 것으로 족한 것이 아니라 시대적인 사명과 기별을 가진 백성들이지요. 원수들은 마지막 시대에 짐승의 표를 강요하고 그것을 받도록 압박해 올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은 그것과 반대로 세 천사의 기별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전하면서 타락한 영적 세계의 상징인 바벨론의 몰락과 짐승의 표가 아닌 하나님의 인을 받도록 전할 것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성도들에게 지금은 인내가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원수의 진영은 강하고 교회는 연약해 보이지요. 세상 정치 세력과 연합한 세속적 종교 세력과 타락한 교회들은 신속하게 하나로 연합하여 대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군대들은 신속히 전열을 가다듬고 마지막 최후의 대쟁투를 위하여 말씀으로 무장하고 믿음으로 결속해야 하겠습니다. 교회마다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무리들은 각 교파에 얽매이지 말고 이 시대를 분별하여 임마누엘의 피 묻은 깃발 아래로 결집해야 하지요. 이제 곧 낫을 휘둘러 곡식과 포도송이를 거둘 시간이 이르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군대는 더욱 분발하여 사명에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누구나 이 선과 악의 진영에서 연관되어 살아갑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하나님 혹은 용의 편에서 싸웁니다. 저희가 권력과 전통의 편이 아니라 말씀과 원칙의 편에 서게 해주시고, 지금은 인내가 요구되는 시련의 시간들이겠지만 마침내 충성된 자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상급을 받을 때 오늘의 고난이 내일의 영광과 좋게 비교될 수 없음을 믿고 승리하는 믿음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